우리 구월 이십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. 사실 요번에 사람이 무지하게 많았어요. 근데 제가 다 잘 해드렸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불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왜? 그날 하루만큼은 내가 폭탄 할인해 드렸기 때문에. 저는 대개 나무 하나 건조해서 잘 만든 나무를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 취미 하실 분은 하시라고. 요새 경기가 어렵잖아요. 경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좀 도움 줄 수 있는 걸 도움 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이게 walnut입니다. 지금 walnut 이거는 우리가 대패 다 해서, 대패 다 해서 길이 절단해서, 길이 절단해서 우리 경매 나갑니다. 경매하면 바로 잘라 쓰시면 됩니다. 이거 이것도 지금 walnut이거든요. Walnut 요, 요번에도 walnut 굽인가 이것저것 우리 wood slab 만드는 나무는 밑에 짜투리 좀 작은 걸로 제가 좀 도움이 되도록 우리가 대패 다 해서 하겠습니다. 이것도 역시 전부 다, 다 대패해서, 대패해서 우리가 한 분 한 분 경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목재였습니다.